자, 우리 지금 คุ้น 자, คุ้น을 배웠어요. 첫 번째, 익숙하다, 친숙하다의 의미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용법을 만들어보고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의미를 가지고 또 다른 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친밀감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하였죠. 그렇기 때문에 자, 친숙하다, 친밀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คุ้น 뒤에 กัน이라는 분할 대명사를 넣어줍니다. 예, กัน. 이 กัน 같은 경우가요, 의미가 서로라는 뜻입니다. 자, 서로, คุ้นกัน. 근데 이 서로가 คุ้นกัน, 친숙하다, 친밀하다 라고 하면 이게 바로 자, 친하다, 친밀하다, 우리 친해 라는 것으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คุ้นกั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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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ราคุ้นกัน 우리는 คุ้นกัน 우리는 친해. 아니면 เราคุ้นกัน เราเป็นเพื่อนที่คุ้นกัน 우리는 친한 친구야 라고 표현할 때도 คุ้นกัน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 คุ้นกัน은 서로 친하다이죠. 이 친하다의 유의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สนิทสนม. 자, สนิทสนม สนิทสนม입니다. 자, 그래서 คุ้นกัน은 สนิทสนมมาก 아주 친해, คุ้นกันมาก 아주 친해, 우리는 친해 라고 표현할 때 자, คุ้นกัน หรือว่าจะสนิทสนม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했을 때 자, คุ้นกัน은요, 자, เคย라는 그 조동사와 이 คุ้นกัน이라는 의미가 같은 맥락선상에서 있기 때문에 자, 익숙하다, 친숙하다를 표현을 할 때도 이 เคย의 의미가 들어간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คุ้นกัน 같은 경우에서 이 เคย는요, 또 두 번째 의미로 친하다 라는 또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자, คุ้น에 เคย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เคย 하면은 คุ้นเคย คุ้นเคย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친하다, 친근하다, 친밀하다, เคย도 동사로 친하다, 친밀하다, คุ้นเคย 강화가 되었습니다. 아주 친하다. 자, 여기서 กัน, กัน을 한번 붙여볼까요? 자, คุ้นเคยกัน คุ้นเคยกัน 우리는 아주 친한 사이야. สนิทสนมมากกัน이라고 표현되기도 하죠. เราคุ้นกัน เราคุ้นเคยกัน 우리는 아주 친한 관계야 라고 표현이 되기도 해요. 아니면 그 사람은 그 사람과 아주 친한 관계야. เขาจะคุ้นกันกับเขามาก และเขาจะคุ้นเคยกันกับเขามาก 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요. 여기서 또 재밌는 표현법이 있습니다. 자, คุ้นกัน คุ้นเคยกัน คุ้นกัน คุ้นเคยกัน 자, คุ้นกัน หรือว่า คุ้นเคยกัน คุ้นกัน หรือว่าคุ้นเคยกัน은 서로 이제 친하다, 막역한 사이이다 라고 표현이 된다고 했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맥락상에서는 우리가 알고 지냈기 때문에 참 친밀하게 서로 좋아하는 관계야 라는 것이 우리 막역한 관계야, 우리 친한 관계야 라고 표현이 되잖아요. 근데 이 의미를 모두 합해서 관용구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คุ้นกัน คุ้นเคยกัน의 유의어는요. 자, 유의어, 그러니까 좀 รู้จัก이에요. รู้จัก, รู้จัก, รู้จัก은요. 알고 있다, 우리 알다, 알고 지내다, 우리 알고 있다. รู้จัก 여기에서 มัก 자, รู้จัก이라는 알고 있다는 동사와 มัก, มัก이라는 동사가 합쳐졌어요. รู้จักมัก รู้จักมัก มัก은요 동사로 좋아하다 라는 뜻이고 수식사로는 빈번히 자주라는 뜻인데요. รู้จักมัก 이라고 하면 좋아하는 사이야. 우리 아주 좋아하는 것으로 이제 얽혀 있어, 알고 있어 라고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รู้จักมักคุ้นกัน 여기서 자, คุ้น을 집어넣어 주면요. รู้จักมักคุ้นกัน รู้จักมักคุ้น รู้จักมักคุ้น이 되면요. 우리 아주 막역한 사이야 라고 또 표현이 될 수 있어요. รู้จักมักคุ้น รู้จักมักคุ้น이 돼요. 그래서 คุ้นกัน คุ้นเคยกัน รู้จักมักคุ้นกัน 여기서 또 กัน을 집어넣으면 우린 서로 막역한 관계야, 우리는 서로 알고 지내면서 참 좋아하는 관계야 라고 또 표현을 할 때 รู้จักมักคุ้นกัน이라고 รู้จักมักคุ้นกัน이라고 사용되는데 자, 이거를요 한번 자, 사용해서 예시를 들어볼게요. เขาช่วยเหลือฉันทั้งๆที่จะเราไม่รู้จักมักคุ้นกัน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รู้จักมักคุ้นกัน 우린 막역한 관계야, 친한 관계야의 부정사를 만들려면, 부정문을 만들려면 ไม่를 붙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ไม่รู้จักกัน ไม่รู้จักมักคุ้นกัน 이 나는 우리는 몰라. ไม่ รู้จักมักคุ้น 이라는 뜻이요. ไม่รู้จักมักคุ้นไม่รู้จักมักคุ้น 우리는 모르는 관계야, 친하지 않는 사이야. ไม่가 붙으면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날 도와줬어 라고 하면 เขา 다음에 เขาช่วยเหลือฉันเขาช่วยเหลือฉัน 자, เขาช่วยเหลือฉันช่วยเหลือ 도와주다. 자, เขา 그는 ช่วยเหลือ 도와주다 누구를 ฉัน 나를 ทั้งๆที่ 안 친한데도 불구하고 접속사 ทั้งๆที่가 들어갑니다. ทั้งๆที่ 자, 이거는 마야목 이거는 마야목이라는 반복. 자, 반복어. 그래서 자, ทั้งๆที่ไม่รู้จักมักคุ้นกันเขาช่วยเหลือฉันทั้งๆที่ไม่รู้จักมักคุ้นกัน 이라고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자, 그렇다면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용법을 배워볼 것입니다. จะไปกัน.